올려. 오케이? 그래야 다른 사람 시선을 느껴야 돼. 시선 이렇게 이렇게 타면 안 된다. 너 절대 이렇게 타라고? 그래야 놈들이 쳐다보지. 안녕하십니까, 딜버 배달대학교 총장입니다. 벤츠 전주매장 진모터스에 찾아왔어요. 진모터스에서 그냥 찍어달라고 찍어달라고 그냥 몇 번을 얘기해서 C클래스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우파티비, 우하 우파티비 구독자 한 만 명만 저한테 왔으면 좋겠습니다. 꿈입니다, 꿈. 어, C클래스 영상 많은데 픽션으로 좀 재미나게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진정한 카푸어가 카푸어가 꼭 지켜야 할 아, 세 가지, 네 가지 정도 말씀드릴게요. C클래스 벤츠 마크가 엄청나죠. 아, 벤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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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츠. 내가 솔직히 아쉬운 게 여기 벤츠 마크가 있어야 돼. 근데 요즘은 이게 없더라고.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운전석에 운전석에 앉았을 때 여기에 벤츠 마크가 보여야 하거든. 그게 카푸어야. 오케이? C클래스 키 S랑 똑같아. 똑같지? 그러니까 차는 보여주지 마. 오케이? 커피숍에 가잖아. 책상 위에다 올려놔. 나 S 탄다. 어? 그게 카푸어의 기본이야, 기본. 왜냐면 이거 S랑 똑같거든, 키가. 이거 이쁘지? 어?
뭔가 진짜 스포츠카 느낌이 나면서
이게 파워돔, 이게 에스엘, 옛날 벤츠 에스엘인가? 그 뭐야, 문 위로 열리는 거 있잖아, 벤츠. 그때부터 나왔던 건데 C클래스 이게 너무 이쁘잖아. 그 다음에 디지털 라이트, 이거 S랑 똑같이 들어가는 거야. 기가 막히지. 시인성이 끝내줘. 디지털 라이트가 뭔지 알지? 상향등 켰을 때 네가 여기 앞에 서서 너만 안 비치는 거. 오케이? 마차 휠, 이거 뭐 마차 휠 뭐, 뭐 비스꾸름하게 생겼잖아. 이쁘잖아. 그냥 째로.
순정으로 들어가 있어?
그러지. 카푸어는 무조건 벤츠는 에이엠지 라인으로 가야 돼. 껍데기만 에이엠지 라인. 신주가 요로 요로. 뒤에만 봐도 다 허세야, 허세. 이거 실제로는 안 뚫려 있거든. 머플러도 진짜 같지? 가짜야? 안 뚫렸어. 허세야, 허세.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? 이것도 씨 삼백인데 삼천 씨씨인 줄 알아. 근데 실제로는 아니거든. 너무 이쁘지 않냐? 이게 모르는 아가씨들한테는 S라고 얘기해. 이게 바꿔, S로. 오케이? 응. 안에 한번 봐봐, 안에. 이쁘지? 차 문도 아무 때나 열면 안 돼. 아가씨가 지나갈 때 으흐 이렇게 해서 문을 열어야 돼. 아무 때나 문 열면 안 되잖아. 명심해. 잠자리 핸들 기가 막히지? 에 이쁘잖아. 그리고 벤츠 진짜 빠질 수 없는 거, ambient light. 그냥 서른여섯 가지 다 따로따로 바꿀 수가 있어.
멀티컬러도
당연하지. 기가 막히지. 아까 문 열을 때는 언제 열으라고?
여자가 꼭 지나갈
어, 여자가 지나갈 이 카푸어들은 시선을 느껴야 돼. 시선. 남들 시선이 중요하잖아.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타면 안 돼.
한쪽 발을 이렇게 올려. 오케이? 이거 벤츠는 깜빡이만 넣어도 차선 변경이 돼. 자율주행 때 깜빡이만 넣어도 차선 변경을 알아서 해. 음악 소리는 최대한 크게. 그렇게 운전을 해야 한다 이거지. 구군탄 삼촌 알지? C클래스를 왜 타냐고 아빠한테 뭐라고 해. 봐봐, 운동장이야, 운동장. C클래스 뒷자리 봐봐. 끝내주지. 어, 누워서 자도 돼. 오케이? 자도 돼. 어. 그리고 보통 에스유브이만 차박이 되는데 이것도 돼. 봐봐. 기가 막히지? 차박 안 될 것 같아? 응. 되잖아? 충분하지? 너무 좋지? 운동장이야, 운동장. 누가 C클래스를 뭐라고 해? 어? C클래스 전동 트렁크 봤어? 못 봤지? 봤어? 봤어? 밖에서 이렇게 하면 닫히고 안에서 잡아 빼면 그대로 열리고. 최첨단 C클래스. 진정한 카푸어는 S는 못 가잖아. 지금까지 <laughs> 전주 벤츠매장 진모터스 이기준 과장님 그 촬영 허락을 솔직히 해주셨고 제가 부탁을 했거든요. 차 살 일 있으면 진모터스의 이기준 과장님, 어, 사랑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<laughs> C클래스 대해서 많은 영상들이 있는데 나는 오늘 좀 재밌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들 귀엽게 봐주십시오. 사랑합니다. 아, 지금까지 우하! <laughs> 야, 타.